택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혁명의 불꽃.
택, 사화.
이정훈과 함께 남산 케이블카도 타고 남산 팔각정을 소풍했었던 시위 주동자가 남대문 시장에서 메가폰 사이렌을 울리며 시위를 벌이기 시작한다.
아유, 민방위 훈련이 뭔 소리야 이게?
민방위 훈련이야? 뭐, 뭐 갑자기 뭐 민방위 훈련이야?
시위 주동자가 울리는 메가폰 사이렌 소리를 듣고 남대문 상인들은 민방위 훈련으로 착각하고 있다. 이때 시위 주동자와 함께 학생들이 모여 구호를 외치며 유인물을 시장 상인들에게 나눠주고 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여러분과 함께 이 땅을 살아가는 민중의 아들입니다.
시위를 주동하는 학생의 모습이 학생답지 않아 그의 외모를 쳐다보고 있는 남대문 상인들.
새벽부터 일어나 늦은 밤까지 우리들은 겨울에는 춥고 여름에는 더운 데서 성실하게 일하며 사는데, 현재 전두환 군사정권은 민중의 어려움을 외면한 채 자기들만의 편안한 삶을 위해 또다시 대통령이 되려는 재집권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학생답지 않은 외모로 시위 주동자 이가 현재 상황을 쉽게 설명해주자 상인들이 고개를 끄덕이며 귀를 기울이고 있다.
자, 이제 우리 모두가 힘을 합쳐 전두환 군사정권을 몰아내고 지금의 지긋지긋한 가난에서 벗어나 우리도 일요일 하루는 편히 쉴 수 있는 그날을 만들어냅시다. 그러기 위해선 우리 모두 힘을 모아 뜻을 모아 힘차게 외쳐야 합니다. 전두환 정권 타도하자!
남대문 시장 상인들이 시위 주동자와 시위대 학생들에게 박수를 쳐준다. 아주머니 한 분은 시위 주동자에게 다가와 힘내라면서 박카스 한 병을 건네준다. 주동자가 고맙다고 인사하며 박카스를 호주머니에 넣는다. 서서히 시위대에게 다가오는 전경 버스가 보인다. 시위 학생들이 전투경찰 버스를 보고 긴장한다. 남학생들은 화염병을 꺼내든다. 오른손에는 일회용 라이터가 들려있다. 출동하는 전투경찰들. 열을 맞춰 일사불란하게 긴 방패를 들고 시위대를 향해 다가온다. 도로로 진입하려는데 남대문 시장에 주차해 있는 봉고차들 때문에 전투경찰 버스가 진입하지 못한다. 소대장 최성식이 짜증을 낸다.
저 봉고차들 밀어버려!
최성식의 명령에 전투경찰들이 시장 안에 주차해 있는 봉고차와 리어카들을 들어올려 옆으로 밀어낸다. 사복 체포조들의 모습이 보인다. 백골단으로 불리는 그들. 그 중에는 김용수의 모습이 보인다. 최성식이 시장 안의 학생들 중에서 시위 주동자를 발견하고 손가락으로 가리킨다.
저 새끼 잡아!
최성식의 명령에 사복 체포조들이 긴급하게 뛰어나간다. 전투경찰들이 가운데 열을 열어주자 사복 체포조들은 흰색 헬멧에 청색 자켓의 복장으로 뛰어나간다. 사복 체포조들은 작은 방패에 단봉을 들고 시위대를 향해 뛰어나간다. 서로 경쟁이나 하듯이 시위 주동자를 잡으러 힘차게 뛰어나간다. 김용수를 포함한 사복 체포조들이 시장 안으로 들어가는데 시장 상인들이 길을 비켜주지 않는다. 마치 일부러 길을 터주지 않는 느낌에 당황해하는 사복체포조, 그리고 김용수.
그 빨리 비키세요.
사복체포조 김용수가 상인들이 자신들을 막는 것 같아서 화를 내고 있는데 상인들은 느릿느릿 물건을 내려놓기 한다.
아이, 씨발. 오늘 여기 장사할 생각 없는 건가? 어?
사복체포조들의 진압이 시장 상인들에게 막혀지자 최성식이 전투경찰 최루탄 발사조에 명령한다.
에스와이 사십사 발사!
전투경찰들이 상인들 머리 위로 최루탄을 쏜다. 그제서야 상인들이 옆으로 비키고 사복체포조들이 시위대들에게 달려든다. 시위대 남학생들이 화염병을 사복체포조들을 향해 던진다.
해산! 해산!
시위 주동자가 해산 명령을 내린다. 시위대가 시장 골목 사이사이로 뿔뿔이 흩어진다. 그걸 끝까지 지켜보고 순순히 사복체포조에게 잡혀가는 시위 주동자. 잡혀가는 시위 주동자를 안타깝게 쳐다보는 남대문 시장 상인들. 경찰 버스 안에는 연행되온 학생들이 와글와글하다. 그 중에 시위 주동자의 모습도 보인다. 사복체포조 김용수가 강압적으로 명령한다.
자, 지금부터 호주머니 안에 있는 거 다 꺼내놓는다, 실시.
잡혀온 학생들이 호주머니 안에서 동전, 지갑 그리고 라이터 등을 꺼내놓는다.
라이터 나온 새끼들은 화염병 던진 거니까 적금 가담자로 분류하고. 오, 우리 주동자께서는 아예 박카스 화염병을 따로 갖고 다니네요. 어? 왜? 여기서 자폭이라도 하게?
화염병 아닌데요.
이게 화염병 아니면 뭐야?
김용수가 남대문 시장 상인이 시위 주동자에게 줬던 박카스 병 뚜껑을 돌리면서 열어 냄새를 맡아보니 진짜 박카스다.
<laughs> 시장 상인들이 열심히 데모하라고 좀 바꿨습니다.
김용수가 이 말에 화가 치밀어 올라 시위 주동자를 발로 걷어찬다.
아, 이 생긴 건 우리랑 비슷하게 생긴 새끼가 아주 우리 갖고 노네. 어? 너 어느 대학 다녀?
서울대학입니다.
전공 뭐야, 이 새끼야?
의예과입니다.
의, 의예과면 의사? 개새끼들 의사나 하면서 세상 편히 살지 뭐가 불만이고 병신 새끼들아. 내가 대학생이면 씨발 도서관에서 공부만 하루 종일 할 거다. 어? 네가 생긴 건 우리랑 비슷해서 정이 가는데 하는 짓은 좀 맞아야겠다. 어?
김용수가 시위 주동자를 마구 때린다.
오늘 남대문 시위를 주동했던 학생의 자취방에 이정훈과 최지혜가 나타난다. 이정훈과 최지혜가 시위 주동자의 허름한 자취방에서 반정부 유인물과 사회과학책들을 챙기고 있다.
영철이 얘기 들어보니 오늘 남대문 시장 가투에서 창식이 아지가 감동 그 자체였다는데?
창식이가 얘기를 늘 쉽게 잘하잖아. 아, 얘는 밥도 안 먹고 살았던 것 같아.
자취방에 취사 도구도 없는 걸 보고 최지혜가 안타까워하고 있다. 이정훈이 사회과학책 몇 권을 따로 챙긴다.
아, 지혜야.
응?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우리가 지금까지 벌이고 있는 산발적인 가두 시위만으로는 적들에게 치명적인 타격을 입히지 못해. 그래서 뭔가 큰 싸움이 필요할 것 같다.
새로운 택을 짜는 거야?
음, 조만간 의논을 하자고.
이정훈의 얘기에 최지혜가 긴장된 표정을 짓는다. 서울대학교 한국사회연구회 서클룸. 남대문 시장 시위가 끝나고 서울대학교 한국사회연구회 서클룸에 학생들이 모여 앉아있다. 그 모임은 삼 학년 김영철이 주도하고 있다.
오늘 우리 서클 창식이 형이 에스엠을 정리했습니다. 오늘 남대문 시장 가투에 참가했던 후배들은 창식이 형이 시민들에게 했던 마지막 말을 기억하고 있을 겁니다. 우리 모두 힘을 합쳐 전두환 정권을 몰아내고 가난한 사람들도 일요일 하루는 편히 쉴 수 있는 날을 만들자는 형의 말과 꿈을 우리가 꼭 이뤄냅시다.
김영철의 이야기에 울먹이는 여학생도 있다.
자, 다들 막걸리 잔을 들고 창식이 형이 건강하게 다시 우리 앞에 나타날 그날을 기원하며 창식이 형을 위하여!
위하여!
김영철이 후배들과 막걸리를 마신다. 술을 많이 마시던 일 학년 후배가 김영철에게 묻는다.
선배님, 솔직히 우리가 전두환 정권과 싸우는데 계란으로 바위치기 같아요.
나도 삼 년 동안 돌 던질 때마다 그런 생각이 들어. 하지만 전두환 정권이라는 바위가 튼튼한 바위라고 생각 안 해. 민중을 학살하고 집권한 반민주적인 정권은 민중들의 단합된 힘으로 깨부술 수 있다고 봐.
김영철의 얘기에 약간 과격한 이 학년 학생이 끼어든다.
맞습니다. 계란이 바위에 던져져 깨지면 계란 후라이도 될 수 있습니다. 투사는 깨져 새날을 빚는 겁니다. 자, 파쇼 정권 타도의 그날을 위해 건배!
과격한 이 학년 학생의 선창에 아무도 동조하지 않는다. 오늘은 이런 분위기가 아니다.
저는 오늘 가투를 처음 나갔는데 너무 무서웠어요. 고향에 있는 엄마 아버지 생각도 나고 혹시라도 내가 구속되면 어떡하지?
나도 솔직하게 얘기할게. 나도 늘 무서워. 그 두려움을 우리가 함께 이겨내자고. 그건 민중에 대한 사랑과 사회 변혁에 대한 과학적 이론으로 무장할 때 가능하다고 봐. 자, 힘들 내자고.
온화한 성격의 김영철의 얘기에 술에 취한 일 학년 학생이 고개를 끄덕인다. 그렇지만 다들 침울한 표정이다.
창식이 형이 죽으러 간 것도 아니잖아. 노래 하나 하자.
우리 승리하리라. 우리 승리하리라. 우리 승리하리 그날에.